오케이. 이걸로.
아 소리 내면 낸 사람이 먹는 거고 안 내면 때린 사람이 먹기.
네. 네, 이게 깨질 때까지 때리면 돼요. 그래서 이걸 머리를 잘 써야 돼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안 깨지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잘못했는데 깨지면 끝. 그냥 막.
그럼 우리 내기를 걸자고. 네가 이기면 뭐 할까?
제가 이기면요?
빨리 꺼져. 아, 너무 핵심을 찔렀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솔직하게 얘기해. 나부터 얘기할까?
네.
내가 이기면 30분만, 아까 그 노랫말 봉숙이처럼 30분만 한 잔 더 하자. 여기서 하자. 편맥으로.
아, 여기서?
깔끔하다.
오케이.
편맥. 여기서. 옮길 것도 없어.
오케이.
여기 없어. 아, 여기 돌아가면 있긴 있는데 아무튼 30분만.
오케이.
네가 이기면?
제가 이기면?
네가 원대로 해. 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꺼지세요.
아, 그러면 소주 한 병 원샷.
와?
<laughs>
아, 본인이 해봤던 것만 얘기하세요.
해봤는데? 아, 오케이. 그러면.
나도 해봤어. 해봤는데, 나 빨대로 했어.
진짜요?
빨대로.
오, 빨대로 할 수 있어요?
그 진짜 힘든 거지. 빨대로 원샷. 저는 아직 그 영상 갖고 있습니다. 아직 안 풀고 있는데요. 옛날에 대전을 할 때.
그럼 빨대로 원샷. 그럼 저는 도망가겠습니다. 취하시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도 취하지 않는데, 아, 소주 빨대로 원샷?
<laughs>
근데 내가 이기면 30분 같이 술 먹방?
네.
야, 그게 저울에 올려놨을 때 이게 천칭 저울에 맞아? 이게 밸런스가?
아까 술 엄청 잘 드신다고 해가지고.
네.
똑같은 걸로 해요, 그러면. 똑같은 걸로.
내가 이기면 30분 연장 술 먹방 하고, 네가 이기면 그냥 조용히 가.
먼저 하실 거예요?
아니, 내가 뒤에 할게.
뒤에요?
아, 잠깐만.
왜요?
진짜 영악하네.
<laughs> 왜요, 왜요?
세로로 해가지고 여기 꼬다리로 딱 꽂으려고 하는 폼새가 많이 해봤어. 그래, 알겠어.
아이고. <laughs> 제가 깰라 했어. 아.
야, 깨졌잖아 지금. 아니, 두 번째 깨졌거든 분명히. 여러분 소리 들었죠?
죄송해요.
지금 두 번째 분명히 깨졌는데 일부러 세 번째 또 치는 거야? 너 어디서 이렇게 배웠어? 일단 먹어라.
네.
그래.
응.
자, 가겠습니다. 간다.
소리를 진짜 안 내네. 소리 안 내면 매력 없어. 너 알지?
아니, 왜요?
너 그래서 헤어진 적 있어 없어?
저요?
어. 소리를 안 내서 헤어진 적 있다 없다?
없다.
아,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소리라는 것은 언어일 수 있지.
그러니까 계란.
언어일 수도 있어. 본인이 표현을 안 해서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저는 저는 그거 말한 거였어요. 전 전 남친이랑 이거 해가지고 소리 안 내서.
아니 누가 연인 사이에서 이거 해갖고 소리 안 냈는데 어? 소리 안 냈어? 헤어져. 누가 어떤 미친놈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런 미친놈이 어딨어.